안녕하세요. 오늘은 진짜 <laughs> 또 점점 깨가 나서 그러는지 진짜 심플한 걸 그렸답니다. 네, 육십사 번째네. <laughs> 심플한 거를 그리는 것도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아무튼 다른 거를 그려야 되니까 매번 그것도 상당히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해보는 데까지 그냥 열심히 하려고요. 네. 오늘은 또 오후에 유약, 제가 만든 그 만다라 그거 유약 작업을 했고 그러느라고 조금 바빴어요. 근데 요즘에는 봄이라서 그런지 자꾸 그 오후에 그 식곤증이 많이 오네요. 그래서 좀 사, 좀 힘들어요. <laughs> 제가 어디 다니는 것도 그렇고 사는 게 참 뭔지. 거기다가 또 제가 요즘에 좀 쇼핑을 많이 하는 그 인터넷 쇼핑을 많이 해놓은 것 때문에 남편하고 또 토다닥 했더니 오늘 또 우울했답니다. 그랬더니 이 화가 나서 제가 좀, 음, 좀 얼굴이 부락부락하는 얼굴로 나 앉아있으니 유약 작업을 했더니 남편이 이 제 카메라를 탁 꺼내더니 예, 뭐 지가 자기 부인이 이렇게 지금 유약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근데 제가 말을 잘못해서 골이 난 얼굴 좀 한번 보여드릴까요? 근데 이거 금방 풀어질 거예요. 미안합니다. 이러고 그걸로 이 핸드폰으로 사과를 하고 그거를 올리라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<laughs> 그런 건 차마 제 곤란 얼굴은 올릴 수가 없어가지고 <laughs> 저녁에 다시 둘이 막걸리 한잔 하고 족발에다가 풀고 이렇게 또 카메라를 켜가지고 그렇게 했답니다. 사는 게 다 그런 거겠죠. 얼마나 살는지 지금 벌써 남편은 팔십을 바라본답니다. 칠십칠 세예요. 그런데도 제가 아직도 애기처럼 투정을 부리고 서로 사랑하고 그러고 살 시간도 많지 않은데 그런 거 보면 참 미안한 생각도 들어요. <laughs> 그러다 보니 눈물 날라 그러네. 이렇게 이런 사진이라도 찍으면서 제가 또 고백을 해보는 거죠. 미안하고 언제나 제가 어리광을 받아야 이렇게 마음이 편안한 사람이 돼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.
<laughs> 앞으로는 잘 살게요. 여러분들도 화가 나도 그냥 한 번만 꼴딱하면 되는 건데 <laughs> 되게 어려운 거예요. 그거 그죠? 부부가 이렇게 오래 살다 보면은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. 어떤 때는 이별 연습이라는 게 있다는데 나중에 혼자 됐을 때 이별 연습이라는 게 필요하다고 우리 딸이 늘 혼자 어디 여행도 가고 그러라고 시키는데 전 아직 그걸 못 하거든요. 못 떨어져서 봤어요. 그래서 그런 걸 해봐야 되나 아까는 그런 생각도 해봤답니다. <laughs> 웃기죠? 할 말이 없어서 그래요. 만다라만 이거 사진만 보여주고 제가 아무 얘기도 할 수 없, 하니까 하, 음악만 틀어놓을 수도 없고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또 이거에 대한 설명은 제가 할 게 안 되거든요. 보는 사람들이 다 다르게 해석을 하는 거기 때문에 만다라는 음, 우주의 근원, 마음의 배꼽 이렇게 말하는 그거기 때문에 이게 뭐 그리면서 마음이 편안해지면 좋은 거죠. 저는 이거 오전에 그렸어요. 오후에는 유약 작업하고 남편이랑 타다닥 했다가 저녁 먹고 또 하하하 깔깔깔 지금 운동하고 들어왔습니다. <laughs> 하루가 이랬어요. 여러분들 웃기죠? 자, 또 내일 뵐게요.